디모데전서 일 장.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자여 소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신앙 안에서 나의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자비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내가 마케도니아로 들어갈 때 너에게 청하여 에베소에 계속 머물란 것은 너가 어떤 사람들에게 명하여 그들 하여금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않게 하고 신앙 안에서 경건하게 교화하기보다는 의문을 품게 하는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했느니라. 계명의 목적은 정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신앙에서 나오는 사랑이니라. 이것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들이 헛된 논쟁에 빠져 율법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들이 말하는 것이나 주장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적법하게 사용하면 선한 것임을 우리가 아노니 율법은 의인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무법자와 불순종하는 자를 위한 것이요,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한 것이요, 죄인을 위한 것이요, 거룩하지 않고 불경스러운 자를 위한 것이요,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를 위한 것이요, 살인자를 위한 것이요, 간음하는 자를 위한 것이요, 남자들끼리 자신을 더럽히는 자를 위한 것이요, 인신매매하는 자를 위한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를 위한 것이요, 위증하는 자와 그 밖에 무엇이든 올바른 교리에 역행하는 것을 위한 것임을 알거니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따라 올바른 교리가 나에게 맡겨졌느니라. 나를 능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사하노니 이는 그가 나를 신실한 자로 여겨 나에게 성역을 맡겼음이라. 전에는 내가 신성 모독하는 자요 박해하는 자요 해를 끼치는 자였으나 자비를 얻은 것은 내가 믿지 않을 때에는 모르고 그렇게 했기 때문이니 우리 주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앙과 사랑과 함께 심히 풍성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을 구원하려고 세상에 들어왔다는 이 말은 신실하고 모든 사람이 받기에 합당한 말이니 죄인 가운데 내가 우두머리라. 그러나 내가 자비를 얻은 까닭은 이것이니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나의 안에서 모든 오래 참음을 보여 이후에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영생에 이르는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제 영원하신 왕, 곧 죽지 않고 보이지 않으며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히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들 디모데야, 전에 너에 관해 주어진 예언에 따라 이 책임을 너에게 맡기는 것은 너로 하여금 그것을 힘입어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함이니 신앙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 어떤 이들은 그것을 버리고 신앙에 관해서 파손했느니라. 그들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나니 내가 그들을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하여금 신성 모독하지 못하도록 가르침받게 하려 함이라.